그럴 수 있죠, 진짜.
아니 뛰다 보면 만나잖아요. 또 호날두 만나고 어 여기 다 만나죠.
어, 호날두 만날 수 있네.
여기 뭐 네이마르 다 만나는 거예요.
벤제마인지 뭐 다 만날 수 있네. 그렇지.
그럼 뭐 또 인사하다가 야 날두야 K리그 좋더라.
그렇지. <laughs>
그때 한번 노쇼 했으니까 이번에 진짜 쇼 해라.
그래, 야, 노쇼 지금 아 가서 미안하네.
어 예스쇼 한번 해라 가라.
그래, 해야지. 예스쇼 해야지.
지.
네.
동네 축구형 용마니. 네, 자 오늘은 아, 우리 K리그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네.
어, 지금 린가드가 아주 열풍적인 인기를.
와, 역시 영국 남자.
아하, 영국 남자.
영국 남자 좋아요.
아, 그래서 영국 남자 한 분, 한국 남자 한 분 모셨습니다.
그렇죠. 네.
예.
네.
예.
반갑습니다. 피터 씨하고 단군 씨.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저희들이 무엇보다도 올해 그 K리그가 이렇게 흥행 폭발을 하면서 린가드가 처음에 왔을 때 느낌하고 지금의 느낌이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음. 네. 너무 친숙하죠, 이제. 네.
네.
사실 K리그가 지금 역대급 흥행을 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초반에 흥행 열풍을 이끌었던 건 린가드가 맞습니다.
어, 맞아요.
왜냐면은 온다고 해서 다들 안 믿었어요.
맞아, 맞아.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어, 린가드가 왜 와?
<laughs>
공항에 올 때까지도 안 믿었어요.
어, <laughs> 맞아요.
그쵸.
어.
진짜 볼 때까지. 왜?
근데 지금은 너무 친숙하고 팬 서비스 좋고 열심히 뛰어주고 너무 좋잖아요, 린가드.
아, 그렇지. 그리고 나와서 귀여워. 막 너무 귀엽게 하고, 그리고 약간 수줍어하더라 또.
맞아요.
그 경기 끝나면 꼭 나와가지고 오, 야!
음.
하는 거 있잖아요.
같이 관중들하고
음.
관중들이랑 소통하는
소통하는 거.
네.
거에도 나와가지고 하는데 귀여워요, 보면은.
아, 그 솔직히 린가드 완전 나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 그
음.
맞아요.
음.
시점에 K리그 오는 것도 진짜 의외예요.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수들한테 얘기 들어봐도 굉장히 성실하고 그 루틴이라고 그러죠.
음. 음.
선수의 루틴이 완전히 다르다.
음.
이 선수는 진짜 아, 이렇게 뛸 수밖에 없구나라는 그 느낌이 있을 정도로 하나하나가 다 준비돼 있고 아, 그걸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어떤 그 뭐랄까 갖고 있는 루틴이 되게 중요하구나.
그리고 린가드 선수도 어쨌든 우여곡절이 좀 많았잖아요.
우리 선수들도 많이 느낀대요.
K리그 오기
음.
음, 그렇죠.
전까지. 그렇게 선수 생활 잘 풀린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근데 어쨌든 K리그 와서 본인도 이런 되게 응원을 받고
음.
음.
어.
본인을 되게 좋아해주고 이런 거에 본인도 되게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축구도, 축구도 심리적인 거 알잖아요.
서로 좀 윈윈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제일, 제일
예.
중요해요.
중요하거든요.
네.
자신감 떨어지면 그런데,
그러니까 맨유에 너무 무시해가지고 이 선수를 진짜 망가뜨렸어요.
음,
맨유 팬들이. 그러지 않았어요?
맞아요.
자기 유소년 선수인데 약간 비난도 쏟아지고 이 선수 아니지 장난친다.
맨유. 아이, 맨유 얘기를 또 해야겠네, 이거.
어때요? 맨유 팬들은 왜 그래요?
어때요, 잉글랜드?
진짜.
어때요?
아, 오늘 또
그러니까 잉글랜드 팬들
잉글랜드 팬들도 엄청 뭐라고 했잖아요. 어때요?
이럴 줄 알고
너무 약간
예.
맨유, 맨유도 안 입고 왔네.
아 진짜 바이언 팬
아니에요. 예.
어,
코스플레이 하는 거예요 오늘.
아니, 김민재 좋아하니까.
아,
아, 아니,
김민재 좋아해요, 저.
제시 린가드
한국
근데,
너무 싫어해서.
사람이니까.
아, 맨유 팬으로서 어때요?
저, 아니, 근데 제시 링, 저는 좀 오해하는 게 있는데 저는 맨유 팬인데 린가드 좋아한다고 욕먹었었어요.
예. 음?
저는 린가드 실제로 뛰었을 때도 린가드 나오면 너무 좋아하고 저는 린가드 좋아했어요.
어, 그때?
이때 솔직히 린가드 우리나라 팬들한테도 되게 조롱당하고 욕먹었거든요.
예.
밈화되고 막 희,
음.
어.
희화화되고. 저는 근데 린가드 너무 좋아했어요.
어, 그 좋아한 게 어디 자료가 있어요?
제가 린가드 좋아했던 선수가
뭐가 있어요? 그냥 좋아했다고
네, 근거, 근거 있어요?
아니 아니요.
근거가.
제 예, 예전에 개인 방송 보면서 입중계할 때도 린가드 좋아했다고.
문, 문, 문신 있어요? 보여줘요.
무슨 린가드 문신을 왜 해?
아, 좋아하면 문신 있겠죠.
아니 영, 유튜브 영상이 남아있는 게 있어요.
어, 그래요?
전 그때도 린가드 나오면 너무 좋다고.
린가드의 어떤 면이 좋았습니까?
이 선수가 나오면 그냥 너무 게임이 몰입이 되고 재밌고, 그리고 이 선수가 은근히 그런 밈화된 것과는 별개로 춤추고 막 이런 거, 라커룸 모습 때문에 그런 거지 게임 내에서 되게 성실하게 활동량이 엄청난 선수예요.
어. 음. 음.
그리고 저는 이 선수가 임대 갔을 때 되게 활약이
어, 어, 골 많이 넣고.
어.
좋았는데 다시 돌아왔을 때 기회를 많이 못 받았어요.
웨스트햄 진짜 잘했어요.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 약간 박주영처럼 약간.
그래서 그, 아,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한 아쉬움을,
박주영 여기가 그랬잖아요.
아니 근데
예.
여기 잘못해놓고.
그러니까 맨유도 똑같이 했다고.
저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아쉬움을 계속 얘기했어. 아, 이거는 린가드가 좀 아, 어, 감독을 잘못하니까.
너무 억울하죠. 맨유 같은 구단 왜 그랬어요?
근데 왜냐면 그때 맨유가 왜 그랬냐면은 솔샤르 감독 때였나?
음.
그 뭐, 그 다음 감독.
네.
근데 그때 순위 경쟁 때문에 좀 치열한 시기여서 솔샤르도 좀 믿음을 주기에는 쉽지 않았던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저 린가드 나갔을 때 얼마나 슬펐는데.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리...
린가드 사인 유니폼도 있어요, 집에.
와.
그, 어, 사인 유니폼 있어요?
예, 네, 남은 거. 저 진짜 유니폼도 있어요. 린가드 너무 좋아해서.
오.
펠라이니 린가드. 제가 좋아했던 맨유 선수들.
어, 어.
그 옛날에 받았다고요?
아니요, 최근에 사인.
그러니까 에프씨 서울 와서 받았죠.
아니, 사인은 최근에 받았죠.
에이, 그건 다르죠.
아니, 영상이 남아있다.
아니, 그리고
내가 좋아했다는데 왜 네가 의심해?
아니, 거짓말을 해서 지금
옛날에 이거,
거짓말 아니라고!
사인 받고.
옛날에 얘가 어떻게 봐도 영국에 사는 애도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린가드 어떻게 받아? 나도 만나고 싶었지.
네.
린가드 얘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그 타이틀에 걸었지만 NEXT 린가드는 과연 누굴까?
음.
아. 이런 얘기거든요.
재밌죠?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K리그에 에, 스타가 오니까 와, 스타 보는 재미가 있네.
그쵸.
이걸 본격적으로 확 느끼게 해준 게 뭐 이전 선수들도 있었지만 린가드가 top of the top이 아닌가. 그러면 예.
그래서 다른 구단들도 에프씨 서울처럼 약간 마케팅 효과 누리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투자하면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사실 린가드가 되게 특별한 케이스인 게 사실 린가드 이름값에 비해서 연봉을 굉장히 낮추고 본인이 온
음,
음, 그렇죠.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런 스타들을 또 찾는 게 쉽진 않을 텐데 K리그에서 원래는 되게 뭔가 깔고 내려가는 느낌이었잖아요. 한번 와달라.
음,
근데 요즘에는 린가드 같은 케이스가 좀 생겨서 오히려 K리그를 좀 원하는 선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그렇지. 이 얘기는 건 뭐냐면은 자기는 정점을 본인이 이렇게 막 다, 향해 달라, 달려가고 있었는데 뭔가 걸려 넘어진 선수들 중에서 실력은 있고 멘탈적으로 좀 흔들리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선수들 와가지고 잘 다시 메이킹 해가지고 본인 무대를 또 갈 수도 있는.
그러니까 꼭 린가드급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알만한 뭐 일부 리그에 떴었던 사 대 리그에 떴었던 그런 선수들이 또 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지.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번 보면요.
네.
일단 얘기가 좀 나왔던 선수들을 좀 보면은, 예.
근데 근데 제, 제 생각에 중요한 거 린가드 친한 선수면 가능성이 진짜 확 높아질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왜냐면 린가드 한국 사람 너무 만족했잖아요. 그런 얘기 몇 개 하면 이런 선수 진짜 딱 적절하잖아요.
그래서 포, 포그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문제 있는 선수 유럽에서.
그렇죠. 어, 그렇지.
근데 저는 조금 의심되는 거 한국 팬들 그 문제 어떻게 생각할지.
얘기 나왔던 사람들 쭉 명단 좀 한번 불러볼게요.
오케이.
예.
물론 지금 뭐 은퇴한 선수도 있고 한데 델리 알리도 잠깐 <laughs> 얘기 나왔었고.
아, 델리 알리도 솔직히 말이 되잖아요.
어, 그렇죠.
지금 영국에 너무 안 풀리고 솔직히 심리적으로 문제
멘탈적인 문제 너무 심하고. 음.
음, 이런 선수 참 좋다고 봐 나는.
있어서 복귀 못 하는데 왜냐면 영국에 있어서 더 약간 혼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조금 낯선 땅에 와서
그쪽에서 좀 안 좋은 얘기만 들으니까.
어,
뭐 린가드랑도 잉글랜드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뛰고 그런 저는 진짜 찬성하고 토트넘 팬들 잘 알잖아요.
델리 알리는 우리 저 토트넘 데스크 라인 해가지고
네.
그쵸.
이거 뭐 지금 뭐 우리는 그때 그 추억이 있으니까 델리 알리 오면 굉장히 환영할 것 같고, 하메스 로드리게스도 얘기가 나왔었고 에당
그땐 진짜 잘했으니까.
오,
아자르도 얘기 나왔었는데 아유 이번에 아이콘 매치
은퇴했으니까.
아.
보니까 안 되겠더라.
근데 하메스 로드리게스는 너무 잘하던데?
그렇죠. 에덴 하자드는 아이콘 매치에서 <laughs> 너무 실망시켜서.
어,
근데 최근 그 전에는 되게 잘 뛰었어요. 친선 경기에. 그래서 어, 오면 좋죠.
어, 김병지 대표가 약간 제안을 했었다는
내가
아, 진짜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예.
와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에단 아자르는 오려면 좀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가 제가 알기로 뭐 멘탈적인 문제도 지금 너무 행, 행복하게 살고 있는
음. 어, 지금
그렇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너무 만족해 지금 삶을.
맞아요, 맞아요.
얘는 다음 아이콘 매치 때 몸을
<laughs> 어, 그쵸.
네.
만들어 오고 싶다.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지 뭐 이렇게 멘탈이 어렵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하메스 로드리게스, 쿠티뉴, 예, 필리페
오, 쿠티뉴도 나쁘지 않아요.
음,
또.
쿠티뉴, 후안 마타. 후안 마타 호주 리그에 있대요. 후안 마타 같은 경우도 좋은데
음, 마타.
근데 완전 나이가 들어서 들어오면 힘든 것 같아요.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서. 음,
제가 보기에는 마타, 그러니까 너무 노, 노쇠한 친구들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거죠. 이제 제이리그에 이제 나간 사람들을 얘기해드리자면은 지코 같은 경우에 지코 유명하잖아요.
음.
하얀 펠레.
아, 나이, 나이 많을 때 갔죠.
예, 구십일 년에 가시마에 뛰었고 리네커가 구십이 년도에 나고야.
아, 맞아요. 막판.
예, 그리고 뭐 스토이코비치, 뭐 포돌스키 이천십칠 년. 요즘 사람들 얘기하자면 이제 이니에스타.
이니에스타 갔죠.
고베에서 많이 뛰었네.
예, 비셀고베에서 뛰고 있는데, 야, 난 이거 몰랐어요.
어,
찾아보니까 은퇴 경기를 십이월 십오일 날, 예, 해요, 이제.
최근에 했어요. 그렇죠. 최근에.
한다, 할 예정, 할 예정.
네네네.
예, 지금 시점에 이제, 예, 은퇴
은퇴는 했지만 그 경기는 그때 하고.
어,
경기라는데 도쿄에서 엘클라시코를 한다 해가지고 선수들이 사비, 마스체라노, 피구, 카를로스, 카시아스 이렇게 해가지고 엘클라시코를 이렇게 한다.
네. 네. 와. 어. 다 불러요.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가 가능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자꾸 오는 것도 좋다, 우리는.
일본에서. 일본 리그처럼.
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리, 린가가 시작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음 선수 무조건 이번 시장에 누군가 와야 돼요.
그렇죠.
약간 연 끊기면 안 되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현, 현실적으로 딱 왔으면 하는 선수 있어요?
데스크 라인이 다 왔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예?
아, 진짜.
델리 알리 오고 에릭슨도, 에릭센도, 에릭센도 이제 올 때 되지 않았어요?
해리 케인까지. 어. 아, 그렇죠. 이제
에릭센 같은 선수 오면 좋죠.
에릭센 나이가 좀 있죠.
에릭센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좋아하고, 그리고 서사도 있잖아요. 경기 뛰다가 또 심장 박동기가 또 달고도 뛰고 있고 이런 뭔가 있거든.
음, 그렇죠. 뭉클해지고.
그래서 에릭센도 맨유에서 이제 뛰다가 여기 와가지고 예, 뛰면 어떨까도
음.
그러니까 손흥민 이제 한 이, 삼 년 후에 뭐 삼, 사 년 후에 들어오면서 약간 토트넘 동기들이랑 같이 들어오면.
싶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가지고 나중에 케인까지 오면은,
근데 지금 진짜 가능성 많은 거 아까 얘기했던 거 델리 알리.
음, 어, 델리 알리.
지금 영국 영국
딱 좋아.
그럼 델리
서사가.
커리어.
알리 먼저 오고 에릭센 오고 그다음에 손흥민 올 때 같이 케인까지
예.
네.
오면 좋겠다.
와, 형님 뭐 여기 뭐 우리 우리나라에 그런 구단 있어요? 이렇게 다 땡겨올 수 있는 구단?
그러니까 그게 문제잖아요. 돈. 그쵸.
돈이지.
K리그에
에이, 돈 많이 벌었잖아, 케인도.
아니 아 선수들
아까 약간 선수들 아 그래도 기본 좀 챙겨줘야죠.
뭐 돈 또, 돈 또 골랐어? 그만 와야지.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얼마 정도 뭐 얼마 챙겨주게?
아, 챙겨주죠.
뭐 한 오만 원 챙겨주게요? <laughs> 아니 그래도 형님 이름값이 있는데.
야, K푸드도 좋은 거 많고 막 먹을 것도 있고 좋잖아. 아니 뭐 K는 농담이고, 아, 요 에릭센 정도까지도 저는 오면은 어떨까.
언젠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의 선수들이 저는 좋거든요.
어르신 좋죠.
왜냐면 와서 플레이가 시원시원하고 뭔가 이렇게 마-, 만들어주는 크리에이티브적인 그런 게 있잖아.
음. 그쵸. 크리에이터. 맞아요.
창의적인 플레이 해주고
하고 나이 좀 있어도
그런, 그런 선수들이 좋아요.
어
괜찮은 터치가
예.
약간
볼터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네.
그러니까 옛날에 예를 들면 뭐 드록바 같은 경우에 상하이 갔잖아요. 요런 급의 어떤 느낌이 딱 하나 오면 좋은.
루카쿠 어때요?
어. 루카쿠 나쁘지 않은데 아직까지 나, 나폴리 지금
한, 한, 지금 현재는 힘들지만 한 이, 삼 년 후에 조금 더 나이 먹고 이제 찾아
이거 근데 맞아. 이게 현실적인 얘기예요. 다 가능해요.
어, 찾아온 팀 없을 때 이, 삼 년 후에
아니 린가드가 와서 이렇게 터질 줄 누가 알았어요. 린가드가 만족하잖아 지금.
루카쿠가 좀 세긴 하다. 근데 아, 네임밸류가 너무 세긴 하네.
그러니까 린가드 이거 보여줘야 돼요. 많은 선수들한테.
음, 음.
알.
하고 떠나기 전에 또 누군가 와야 쌓이고 쌓여.
그리고 뭐 감독도 와서 좀 경쟁이 좀 됐으면 하는 것도 있어요. 벵거도 제이리그 나고야에서 감독했었잖아요.
어, 맞아요. 저기서 아스널로 왔어요.
맞아, 맞아, 맞아.
바로 그램퍼스 에이트에서 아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현실적으로 외국인 감독 오기가 참 쉽진 않아요.
음,
그쵸. 이름 있는 외국 감독 오기 거의 불가.
음,
아, 진짜 어렵다.
그때 한번 부산으로 영국 감독 갔어요. 아마 이언 포터필드. 근데
음.
음, 음,
되게 짧게만 있었고 영국 선수도 적응 못하니까 그런 케이스 때문에 이 선수를 어떻게 보면 활용, 이용해야 돼요. 제시 린가드. 지금 너무 잘 정했으니까 빨리 뭐 해야 돼요.
음, 음. 그죠?
린가드는 제가 보, 아, K리그에서 은퇴하지 않을까요?
또가 있잖아.
그쵸. 이대로 그냥 쭉 할 수 있어.
아니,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고
그렇죠?
맞아요.
분위기도 너무 좋고 팀도 이제 아침에 올라가서 또 아침 뛰고 싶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아침 뛰다가 또 뭐 호날두 보고 <laughs> 호날두 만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나 그럴 수 있죠, 진짜.
아침 뛰다 보면 만나잖아요. 또 호날두 만나고 어 여기 다 만나죠.
어, 호날두 만날 수 있네.
여기 뭐 네이마르 다 만나는 거예요.
벤제마인지 뭐 다 만날 수, 그렇지.
그럼 뭐 또 인사하다가 야 날두야 K리그 좋더라.
그렇지. <laughs>
너 그때 한번 노쇼 했으니까 이번에 진짜 쇼해라.
그래, 야, 노쇼 지금 아, 가서 미안하대.
어 예스쇼 한번 해라 가라.
그래, 해야지, 예스 줘야지.
한번 여기서 팬서비스 한번 해라.
어? 그런 의미에서 한국 이 프로축구도 지금 어, 겨울, 그러니까 가을, 봄 그 리그로 바꾸려고
음. 아,
그런 얘기가 있죠.
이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
예.
좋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맞는 것도 같아요. 왜냐하면 세계 흐름이 같이 가야지 선수들 수급도 그렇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A매치도 그렇게 정해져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피파에서 정하는 것도 그쪽이 기준이다
그렇죠.
그리고 어쨌든 지금 딱 시기가 좋은 게 축협 쪽도 뭔가 좀 환기가
보니까 그런 게 있고. 음.
변화.
한번 되는 분위기고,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아, 뭐 어떻게 될지 모르, 회장 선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리고 K리그가 마침 지금 뭔가 흥행이 되게 잘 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저도 관심을 갖게 보고 있고, 뭐 이부 리그 관중도 엄청나게 늘어났고,
예.
음.
어.
요때 딱 한번 붐업을 시킬 만한 또 방안으로 그런 것들이 행정적으로 또 같이 가주면은 한 단계 좀 올라오지 않을까.
어, 그렇군요. 어. 그렇죠. 아, 린가드의 어떻게 보면 좋은 표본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린가드 선수가.
그렇죠.
말, 말한 대로 어, 약간 이거 실에 빠져 있는 자기의 기량을 좀 뽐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와가지고 어, 다시 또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또 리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기, 기업이 투자해야 돼요, 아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딱 린가드 효과 보면서 할
예. 그렇지.
그렇지.
수 있죠.
예, 이제 하나하나 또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번 성사시키면 잘 되, 되는 거니까.
하나만 해도, 어, 린가드 정도만 해도 그냥 끝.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맞습니다. 또 어, 과연 NEXT 린가드가 누가 올지를 기대하면서 얘기를 또 나눠봤습니다. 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